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히브리서 십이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습니다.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하고 또 쓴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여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럽게 되지 않게 하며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피라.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그가 그 후에 축복을 이어받으려고 눈물을 흘리며 구하되 버림바가 되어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아멘. 오늘 히브리서 십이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 말씀에 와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이 말씀을 붙잡고 신앙생활을 하고 갖가지 이단들도 하나님 말씀을 들고 나옵니다. 말씀을 이게 적응하고 그 말씀을 우리가 받아들이는 이런 부분에서 참 분별하지 못하면 비진리를 진리로 알고 따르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 안에서 혹 성경에 기록되어진 말씀을 잘 이해하지 못해서 우리가 지켜야 될 것, 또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서 어떻게 살아야 될 법을 알지 못하고 자기 멋대로, 자기의 기분대로 이렇게 살아간다면 참 큰일이죠. 정말 하나님의 그 귀한 은혜를 헛되이 받는 것이죠. 알아야 할 것은 성경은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책입니다. 그래서 창세기에서 요한계시록까지 한 절 한 절 말씀이 서로 맥이 있습니다. 짝이 있습니다. 즉 말하면 시편 전체를 시편 일 편에서 요약해서 완전히 다 드러내고 있거든요. 그와 마찬가지로도 오늘 히브리서 십이 장 십사 절에 있는 말씀도 성경 전체가 사실 요약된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섬겨야 되고 성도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를 보여주는 이런 말씀입니다. 우리가 소홀히 넘어갈 수 있는 이런 말씀이 아닌 것이죠. 이 말씀에 보면 화평과 거룩함이 없으면 거룩하신 주님께 나아갈 수 없고 결국 신앙에 퇴보하게 되므로 모든 사람과 화평하고 거룩하도록 노력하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화평함과 거룩함이 없이는 주를 볼 수 없다. 주님께 나아갈 수 없다. 이 엄청난 어, 참 말씀이죠. 그리고 나서 화평하지 못하고 거룩함을 지키지 못하면 왜 주님께 나아가지 못하고 또 왜 주님 안에 거하지, 거하게 되지 못하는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화평에 반대되는 분열의 쓴뿌리를 퍼뜨리는 자와 거룩함에 반대되는 음행과 식물을 탐하는 것, 곧 육신에 속한 것을 탐하는 자는 결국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고 사망에 이르게 되는 거죠. 우리 안에서 거룩함을 지키지 못하면 거룩하지 못한 것들을 통해서 나오는 것들이 어, 본인은 느끼지 못하고 본인은 옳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다른 사람들에게 마음을 상하게도 하고 실족하게도 하고 여러 가지로 어, 그 신앙을 갖는데 힘들게 하는, 같이 형제로서 사랑하고 부족한 것을 감당해 줘야 되는 이런 상황에서 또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라고 성경을 말씀하고 계시는데, 어, 우리가 같은 동료, 아주 친한 친구같이 지내던 사람들도 자기하고 조금만 안 맞으면 아주 어, 굉장히 멀어지고 또 때로는 저주까지 하고 상대방이 좀 아주 그냥 폭삭 망했으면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는 것 같은 이런 상황까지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는 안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의 입술에 저주의 그릇으로 쓰임받다 보면 어, 그게 얼마나 큰 어, 문제인가를 알아야 되는데, 우리 입에서는 항상 축복의 말, 감사의 말, 하나님을 찬양하는 말, 이게 나와야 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그렇게 나와야 되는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첫 번째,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해야 합니다. 어, 성경은 할 수 있으면 성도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해야 한다고 로마서 십이 장 십팔 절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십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보면 너희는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서로 마음을 같이하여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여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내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우리 그리스도인의 생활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믿음 안에서 형제된 동료들뿐만 아니라 믿지 않는 자들에게도 외인에 대해서도 화평해야 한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팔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에서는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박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하나님은 화평이시고 또 화목하게 하는 그 직분을 우리에게 주셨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화목제물이 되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성경이 매우 강조적으로 화평할 것을 어, 명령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강력한 명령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 때로 종이라고 하면서 다른 사람과 화목하거나 화평하지 못하고 싸우고 또 다른 사람들 마음을 상하게 하면 참 믿음 안에서 다른 사람들을 시험 들게 하고 어떻게 하나님의 사람이 그럴 수가 있는가 그렇게 보잖아요. 또 어떤 사람들 하는 행동을 보면 하나님의 종의 길을 포기한 사람들이 포기한 사람들 같이 행동하는 사람들을 봅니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을까 할 정도로 참 지나치고 자기 어, 중심적이고 이기적인 그 성품에서 조금이라도 어, 좀 손해를 보거나 하면 못 견뎌하고 힘들어하고 그러면서 자기의 그 성격대로 행하는 자들을 많이 보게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길 원하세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성령 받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그 마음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의 어려움이 있으면 돕고자 하고, 또 다른 사람들이 연약하면 힘이 돼주고, 또 서로 합력해서 선을 이루고, 때로는 격려하고 위로하면서 힘을 붙이게해주는 이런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화평할 거에 대해서 그 명령을 지키고자 하고 그 명령대로 살고자 하면 어, 이 땅에서도 참 많은 부분에서 어, 많은 사람들이 좀 편안할 것 같아요. 요즘에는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 조금만 어, 싫어도 그 싫은 내색을 하는데, 그래도 우리 믿음 안에서는 그래도 좀 어, 용납하고 사랑하고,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은혜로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사람까지도 용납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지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에게는 화평을 위한 결단과 겸손한 예수님의 마음이 반드시 요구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사람들로 더불어 화평할 수 있도록 간절한 마음으로 애써야 합니다. 로마서 십사 장 십구 절에서는 이러므로 우리가 화평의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에 힘쓰나니, 어, 믿음의 사람들이 당연히 추구하고 나아가야 될 것은 화평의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에 힘써야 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두 번째는 성도는 거룩에 대한 열정을 가져야 됩니다. 거룩이라고 하는 것은 어, 우리가 다른 말로 말하면 성화돼가는 과정을 말합니다. 성화가 단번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믿음의 생활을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어, 변화되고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고 이러면서 성, 성숙해 가는 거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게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 마음에서나 삶 속에서 거룩함을 전혀 가지지 못한 사람들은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성소 안에 들어올 수 없다는 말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말씀인데요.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무엇보다 필요한 것은 거룩입니다. 좀 더 변화가 돼야 되죠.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완벽하게 원하는 것도 아니고 우리의 신앙 수준과 연륜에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은 만큼 우리가 변화되기를 원하십니다. 어, 전에도 보면 교회에 나와서 물질로나 많이 헌신하고 월세를 어, 감당하고 하는 분이 계셨는데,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얼마나 참 특해요. 교회 월세를 감당한다는 게 쉽지 않거든요.
뭐 한 번은 어, 가방채 한 번 잃어버렸을 때 그 다음날 바로 다시 어, 월세를 어, 이제 내고 하는 분이 계셨는데, 하나님께서 그에게 어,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는데 그에게 하시는 말씀이 담배 좀 끊으라 해라. 뭐 신앙이 오래된 사람, 신앙이 깊은 사람이면 그걸 그 정도가 아니라 더 정말 더 깊이 요구하셨겠죠. 근데 아직은 뭐 연약한 상태에서 어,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에 작은 것 부분도 하나씩 하나씩 어, 깨닫고 변화되고 세워져 가는 것이 믿음입니다. 하나님 그걸 요구하시는 거죠. 단번에 그냥 어, 거룩한 사람으로 되는 것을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의 그 성품이 거룩한 성품으로 변화되어야 하는 건데요. 우리의 신앙생활의 초점이 거기에 맞춰져야 됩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노라 하면, 아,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함을 본받고 어, 내가 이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서 화목하고 화평할 수 있는 좀 더 성도로서 그 자세를 가져야 되죠. 그래서 고린도후서 칠 장 일 절에 보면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라고 말씀하고 계시고, 베드로전서 일 장 십오 절에서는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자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처럼 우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고 말씀하고 계시고, 또 요한일서 삼 장 삼 절에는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도 깨끗하게 하느니라. 어, 주를 향하여 소망을 가진 자, 영생을 추구하고 구원을 바라는 자는 예수님의 깨끗하심과 같이 우리를 깨끗하게 하는 자들이 바로 어, 믿음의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 전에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을 어떻게 섬겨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우리가 잘 사는 것인지 몰랐습니다. 그냥 세상 살아가면서 자기가 원하는 대로 때로는 힘으로 누르기도 하고 또 뭐 자기가 원하는 것을 취하기도 하면서 살아갈 때 별로 크게 죄라고 인식하지 못했습니다. 깨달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서 다른 사람에게 조금 불이익을 주거나 그들의 마음을 상하게 하거나 이런 것들이 하나님께서 보실 때 악이라고 우리가 깨닫게 되어지죠. 그래서 이제 그 악에서 떠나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화평함과 거룩하, 거룩해야 되는 이유는 쓴뿌리가 되지 않기 위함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쓴뿌리란 문맥상 교회에 은밀하게 사악한 영향을 끼치는 교훈 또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이는 당시 유대교의 잘못된 교훈을 가지고 성도들을 꾀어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을 버리게 만들려는 일이 있었습니다. 오늘날에도 교회 안에서 하나님을 믿으러 나온 자들이 전부 다 깨끗한 사람이 나오겠습니까? 거룩한 사람만 나오겠습니까? 세상에서 어, 살다가 지치고 무너지고 깨어진 자들이 교회 나오잖아요. 교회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깨닫고 이러면서 어, 참 거룩해져 가는데, 하나님의 어, 교회에서 우리가 가지고 있던 옛 구습들이 어, 다른 사람들에게 쓴뿌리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그 부분이 많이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성경은 말씀하시기를 마태복음 십팔 장 육 절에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고 감정대로 행하는 것은 변화되지 못한 증거고, 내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변화되지 못한 것들을 통해서 다른 사람에게 쓴뿌리 역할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교회에서 어, 다른 사람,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서로 찌르고 찔림을 받으면서 상처받는 사람들 많습니다. 그러면서 아예 교회를 떠나는 사람도 있습니다. 교회 와서 그 쓴뿌리에 찔려가지고 더 어떻게 하지 못하고 교회를 떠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를, 예수님을 떠나는 거죠. 그러면 그 영혼은 생명을 잃게 되는데, 그 한 사람을 실족하게 하면 그 책임이 바로 그 사람을 실족시킨 사람에게 있다는 것을 성경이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심는 대로 거둔다는 거죠.
이게 굉장히 심각한 문제잖아요. 우리가 전혀 의식하지 못하는 가운데 상대방에게 가시 역할을 하고 다른 사람을 실족하게 하고 이게 무너뜨릴 수 있는 역할이 이게 하나 변화되지 못한 데서 나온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아, 화평함과 거룩함이 반드시 필요한 것은 이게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 받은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현상이잖아요. 성령의 인도를 받고 믿음으로 성장한 사람들에게서 나타나는 그 열매들이거든요. 그래서 믿음의 사람으로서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 주지 아니하고 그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어 이렇게 같이 힘을 합해서 가는 것이 참으로 중요한 것입니다. 거짓된 교훈으로 진리를 거스르게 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게 만드는 사람들을 가리키는 것으로 보아도 타당할 것입니다. 다른 사람에 대한 신앙을 빼앗지 못하도록 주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인은 옳은 것 같아도 하나님의 뜻이 아닐 수 있습니다. 누구나 다 자기에게는 후하죠. 자기의 문제를 보기보다 상대방을 탓하고 누구 때문에, 뭐 때문에 하면서 어 자기, 자기의 어떤 정당성을 어 얘기하려고 하는데 하나님은 그렇게 해서 정당성을 인정해 주지 않습니다. 그 사람이 원수일지라도, 그 사람이 핍박하고 박해하는 자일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화평하고 그들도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을 볼 때 새로운 시각으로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를 남으로부터 죄의 영향을 받는 피해자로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보통 화를 내거나 어, 좀 짜증스럽게 대할 때 다른 사람 때문에 뭔가 피해를 봤다고 생각하고 어, 그러기 때문에 마음이 상함도 들어오죠. 나는 잘하고 있는데 저 사람 때문에 마음이 상했다 이러는데, 어, 이제는 우리가 그 시각이 바뀌어져야 되는 것은 우리를 남으로부터 죄의 영향을 받는 피해자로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 내면에 있는 죄악된 근성으로 다른 이에게 악영향을 끼칠 수 있는 가해자로 자신을 돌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안에 교만의 어, 그 쓴뿌리가 있으면 알게 모르게 교만이 나와요. 본인은 굉장히 겸손한 것 같은데도 교만이 묻어나오죠. 이기적인 사람은 이기적인 부분이 묻어나옵니다. 그래서 어떤 문제를 일으킬 때 상대방이 나에게 어떤 원인을 제공했다 생각하기 전에 내 자신을 먼저 돌아보고 내가 그 원인을 제공하지 않았는가, 내 속에 변화되지 못한 것들을 통해서 다른 사람 마음을 상하게 하지 않았나 하고 자신을 돌아보면서 가면 성령께서 그 마음을 기뻐하실 줄을 믿습니다. 그리고 어, 그러한 가운데 어, 좀 더 사람이 온유하게 어, 보여질 거야. 다른 사람이 볼 때 참 어, 인격이 참 인정받고 참 대단한 분이다, 이런 소리로 때로는 들을 줄 믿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오면서 참 알게 모르게 어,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이상한 소문도 듣고 이상하게 사람들을 만들어 가지고 참 입장 난처하게 하는 이런 경우들을 참 만나는데, 뭐 그렇다고 일일이 가서 따져봤자 서로 감정만 상하니까 그러지 못하지만, 어쨌거나 교회 안에서 수근수근하고 다른 사람이 좀 뭔가 열심히 하려고 하면 그것을 끌어내리고 남들이 잘하고 있는 것은 꼴 못 보고 하는 것, 이것들은 사단의 행위입니다. 그것은 반드시 고쳐져야 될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 좋은 날을 바라보고 우리의 입술에서 나오는 말도 잘 할 수 있는 은혜가 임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보면 우리는 완전하지 않습니다. 거듭났지만 완전한 성화에 다다르지 않은 존재입니다. 새 것이 되었지만 옛 습관을 완전히 탈피하지 못한 불완전한 상태입니다. 죄를 지을 수 있는, 곧 죄에 다시 물들 수 있는 자들인 것입니다. 나의 변화되지 못한 부분들을 통해 다른 사람들에게 악영향을 끼칠 수 있는 것입니다. 목소리가 크면 이기고 힘이 있으면 이기는 것은 비진리입니다. 하나님은 율법을 두 가지로 정리해 주셨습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은 없느니라. 어떤 일을 결정할 때 육신의 방법으로 판단하고 결정을 하는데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을 안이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좀 긴장해야 돼요. 신앙생활 하면서. 그리고 남보다 더 부지런해야 됩니다.
더 힘써야 되죠. 율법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면 다른 사람이 실족할 수 있는 일에 쓰임받으면 안 됩니다. 성화를 이루어가는데 더욱 힘써야 합니다. 믿음 생활 결코 쉽지 않습니다. 영광의 나라를 소유한 우리들이 이런 것들을 몰라서 에서와 같이 망령된 것을 것들 때문에 축복을 잃어버려서는 후회합니다. 화평은 이웃과의 관계입니다. 거룩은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하고 이웃과의 바-, 관계를 바르게 해서 하나님 나라 건설에 온전히 쓰임받고 정말 하나님의 그 성품을 나타내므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일이 넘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